큐티 그 아름다운 비밀을 알고 있나요?
하나님, 오늘도 저의 귀를 열어 말씀을 듣게 하시고 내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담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깨달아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2022년 8월 15일 월요일. 땅 주인은 하나님. 레위기 25장 23절에서 38절의 말씀입니다. 땅은 원래 나의 것이므로 너희는 땅을 아주 팔지는 못할 것이다. 너희는 내 땅에서 잠시 동안 사는 외국인이요 나그네일 뿐이다. 너희는 땅을 팔 수는 있으나 그 땅을 언제든지 다시 살 수 있어야 한다. 너희 땅에 어떤 사람이 매우 가난해져서 땅을 팔게 되었다면 그의 가까운 친척이 그를 위해 그 땅을 다시 사들여야 한다. 만약 그 사람을 위해 다시 그 땅을 사들일 만한 가까운 친척이 없던 중에 그 사람 스스로가 그 땅을 사들일 만한 돈을 가지게 되면 그 사람은 그 땅을 판 지 몇 해가 지났는가를 헤아려라. 그래서 그 땅을 얼마에 사들여야 할지를 결정하여라. 그렇게 해서 그 땅을 사들이면 그 땅은 다시 그 사람의 것이 된다. 그러나 만약 땅을 다시 사들일 만큼 돈이 충분하지 않으면 그 땅은 기쁨의 해인 희년까지 땅을 산 사람의 것이다. 그러나 기쁨의 해가 돌아오면 땅을 산 사람은 땅은 원래 임자에게 돌려주어라. 땅의 진짜 주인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약속하신 가나안에 이스라엘 백성이 도착하면 땅을 나눠주실 거예요. 땅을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각자에게 나눠주신 땅에서 농사를 지으며 살아갈 거예요.
하지만 가난해져서 하나님이 주신 땅도 팔고 누군가의 노예가 되는 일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누군가 가난해져서 땅을 팔아도 희년이 되면 되돌려받게 하셨어요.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한 명도 상처받고 쓰러지지 않도록 섬세하게 돌봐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 모든 만물의 주인이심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모든 것 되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섬세하신 사랑을 마음껏 누리며 감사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